You can save me.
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오늘도 캐슬크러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우리 궁수여왕의 강력한 궁수여왕이 당신의 원거리 군대를 이끌어 그들의 공격을 키울 것입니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 원거리 공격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원거리 공격 보너스가 48이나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마법사를 예를 들면 공격력 213인데 48을 더해주는 거죠. 우와, 엄청나다. 이런 공격 보너스를 주는 궁수여왕을 가지고 모든 군대를 이끌어 보도록 하죠. 일단 우리 무료 상자부터 열어주고 경기를 가보도록 합시다. 뭐가 나왔을 것인가? 삐뽀 삐뽀 기대합시다. 오호호, 희귀카드 왔어. 자연, 오호, 좋아요. 묘지 별로 안 좋아요. 제 묘지를 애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일반 카드 궁수 야싸 좋아요. 좀만 모으면 됩니다. 그리고 눈보라 상당히 좋아하는 카드죠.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경기를 해보도록 하죠. 삐뽀삐뽀 깝시다. 상대 검색 중 5, 4. 예, 아드리님 만났습니다. 프랑스 사시는 아드리님이시고요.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우리 마나의식 먼저 써주고요. 그리고 궁수의 부족 써줄 건데, 잠깐만. 궁수의 부족 써주는 것도 괜찮겠죠? 하하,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은 우리 뭘 해줄까? 피닉스 깝시다. 나우 나우. 아, 안 죽었네. 까비 까비요. 그 다음에 공성 발리스타를 써줍니다. 그래서 원거리 역시 초반에 좋죠. 원거리 유닛들이. 오케이, 샤먼까지 나와버렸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안돼, 부서진다. 어이구, 아이고, 안타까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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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꼬부랑 할아버지 샤먼님. 오케이, 잡아주고요. 하단에 이제 마법사 갑니다. 이거 궁수여왕 나오기 전에 끝나면 안 되는데? 오케이, 궁수여왕 나옵니다. 궁수여왕 이쪽으로 갑니다. 깝시다. 좋아. 근데 잠깐만. 아, 모든 유닛들이 다 그렇게 되네. 와, 완전 좋네요. 궁수여왕 뽑으면 라인 상관없이 전체가 다 그렇게 돼요. 와, 이겼습니다. 오, 이거 좋았는데 레벨 9면 초보는 절대 아니신데 어떻게 이겼죠? 신기하다. 우리 잠금 해제 한번 해줘야겠죠. 실버 상자 잠금 해제 갑시다. 그 전투 갑니다. 또 가는데 너무너무 신기해서 황당한데 이상하다.
<laughs> 상대 검색 중 6 1 2 3 4 5 6 7 8. 우리 로드레인저, 뭐야, 로드 라그나르님 만났습니다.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인사드리고요. 샤먼 먼저 가야죠. 샤먼으로 중단 배치 갑니다. 일단 샤먼이 갔으면 그 뒤에 백업 댄서, 부채 댄서가 갑니다. 부채 댄서가 백업으로 있으면 엄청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 돼! 아! 아, 피닉스 아깝다. 너무 아깝다. 피닉스 너무 아깝고요. 조금 손해를 봤네요, 제가. 그러면 사실 완전 손해를 많이 봐서 방법이 이런 궁수의 부족을 써가지고 일단 잠깐이라도 시간을 벌어줄 건데, 우리 만화식도 안 나오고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일단 인챈터로 살짝 밀어줄게요. 근데 밀어줘도 잘 밀어줘야 되는 게 유인원 해적을 잡으면, 아니. 저렇게 피닉스가 살아남는 게 안 좋은 거죠. 일단은 하단, 중단으로 갑니다. 일단 용 뽑았고요. 용 뽑았으니까 그 다음에 또 만화식 써주고, 그 다음에 궁수여왕. 네, 좋아요. 당연히 우리 꼬마 친구도, 꼬마 용 친구도 그거죠. 오케이. 인챈터 한번 날려주세요. 잠깐 갔다 오세요. 우리 그리고 부채 댄서 넣어주고, 우리 해적 넣어주고, 시간을 조금 벌어줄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상당히 그래도 궁수여왕 나오고 나서 그냥 질 뻔한 거를 조금 선전을 했다는 느낌이 조금 있었죠, 다들. 그 전투 한 번 더 가봅니다. 갑시다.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3대 공식 중 5, 4. 예, 우리 스웨덴 사는 필로님 만났습니다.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인사했고요. 우리 만화의식 써주도록 하고, 만화의식 하나 더 넣으면 좋겠는데요. 이번에는 궁수여왕부터 뽑고 싶은 게 저의 바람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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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부채 댄서까지 같이 갑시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해적도 넣어주고, 오케이. 가볍게 잡아줬죠. 그 다음에는 뭘 할 거냐. 우리 인챈터도 해줘야 되는데, 인챈터 이렇게 멀리서 보내버릴게요. 확, 확 보내버릴게요. 확. 아예 그냥 확 보내버려야 다음에 제가 무서워가지고 오질 않으시겠죠. 인챈터가 무섭죠, 상당히. 우리 에너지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잘했어요. 잘하긴 잘한 걸 아는데, 좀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야. 좋게 그러셨겠죠. 그러면, 저는 이제 뭘 해줘야 되냐? 마법사를 <laughs> 뽑아서 중간에 해골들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피닉스를 뽑아서 잡을 수 있을까? 아, 이럴 줄 알았어. 자, enchanter 써. 이 아이 콜드 파워 다 보내버리세요. 그 다음에 투석기 갑니다. 아, 예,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일단 한 번 더 해볼게요. 궁수 여왕이 제대로 된 역할을 못 해줬는데 조금 아쉽네요. 일단 우리 브라질 사는 이사 김모치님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스트 폴 펀이라는 길드에 계시고요. 우리 이쁜 표정 하나 줘줘야지. 하하. 그 다음에 우리 지금 폭풍정령 나왔죠? 상대방 폭풍정령 잡아줘야겠죠? 폭풍정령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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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아, 폭풍정령이 강해졌습니다. 일단 enchanter로 한번 날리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해줍니다. 열심히 때려주세요. 화이팅입니다. 못 때리면 샤먼으로 잡으면 됩니다. 아, 걔 잡긴 잡았다. 잡긴 잡았어요. 잡았으면 된 거예요. 부채 댄서 달려갑니다. 열심히 총총총총 걸어가고 있는 부채 댄서 아주 귀엽죠. 그리고 뭐 해줄 거냐? 투석기를 써줘야죠. 투석기 갑니다. 이렇게 열심히 때려주세요. 그리고 궁수여왕도 갈 건데요. 궁수여왕. 아, 아니야. 궁수여왕은 안 되겠고 용을 써야겠네요. 우리 용을 중단에 넣어주도록 하죠. 모든 유닛들을 일로 빼주고 중단에 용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궁수여왕이 나왔는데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저도 궁수여왕 뽑으면 되는, 어이구. 저도 궁수여왕 뽑으면 되긴 되는데, 저런 거는 좀 약간 상황이, 근데 어쨌든 이겼어요. 오, 반알 58, 5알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예, 승리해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 이런 덱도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수여왕은 당신의 모든 원거리 군대를 이끌어 그들의 공격을 키울 것입니다. 원거리 공격 보너스가 48입니다. 업그레이드하면 더 높아질 거예요, 아마. 이거 알았으면 좋겠고요. 원거리 유닛은 우리 그 사정거리가 있는 유닛들, 12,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영역 데미지가 아니고 사정거리가 있는 유닛들. 근데 근접 유닛들은 그런 표시가 없고 사정거리가 근접 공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접 공격이라고 안 써있는 원거리 유닛들은 모두 원거리 궁수여왕의 버프에 해당되니까요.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onely, lonely, Sony, Eeny. I feel the my mind, Venus, the family.